르라보 산 거 사놓고 넣어놓기만 하고 unboxing을 해볼까요? 샘플 그때 고른 거 이렇게 두 개. 짜란. 르라보 Iris 41 매피. Thank you. 50ml 샀어요. Iris 41. 얼른 뿌리고 싶네요.
출발. 아빠 출발.
오늘은 <clears throat> 이 놀이방을 한 번도 치운 적이 없어요. 대청소를 해볼까 싶어서 여기를 지금 다 끄집어냈는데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집콕데이입니다. 토요일. 날씨는 좋아요. 안녕.
사랑 안녕 해라 조용히.
아, 이게 안 잡히네. 아이고.
아, 그 대신 똑바로 <laughs> 앉아야 돼. <laughs> 아빠 그럴까?
아니, 안녕.
아, 앞으로 오는 차는 앞에.
안녕. 현재 시각 밤 10시 30분인데 애들 차에서 재울래 했는데 실패하고 지금 그냥 가볍게 한 바퀴 드라이브. 노래도 내 스타일이고 막 언제나 봐도 질리지 않는 광안대교. 안 차네, 안 차네. 내 스타일이야. 창문 닫아야겠다. 어제 접종을 해가지고 컨디션이 있어. 오늘의 목적지 첫 번째는 딥슬립 커피를 가겠습니다.
슬리커피.
새로운 전시 일주일짜리예요.
2주 연장.
아, 2주? 연장? 연장해서 2주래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겠네요. 얼른 전시 끝나기 전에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어야 될 텐데.
부지방에.
출발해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전시가 한창인 On the Cycle.
방향제. 눈으로만 봐.
이게 송문주 작가님
오, 손명주 작가님.
지금 송문주 작가님 집에 이렇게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지? 거실에.
이쁘겠다.
어.
색깔 이쁘다. 오늘의 아웃핏. 별거 없습니다. 감성.
먹어줄게. 이거 뜯어.
디카, 아아.
아빠 먹어? 왜 따이나? 아, 초코만 먹어? 하얀색이 더 맛있는데.
아, 살 것 같네.
천천히 먹어, 니가. 야, 내 커피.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배송 나갈 게 내일 그거 있어가지고 온 김에 박스라도 좀 그거 해놓고 가려고 왔어요. 올라왔어요. 옷은 배송 나가기 직전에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뜯어지니까. 그래서 매일 주문이 꾸준히 들어오긴 한 게 참 신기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내일은 코트 2차분이 또 배송 나갈 게 있어가지고 박스를 좀 만들어 놓고.
참 복잡하게 일하죠. 복잡하게. 내일은 또 해외 배송 애들 올라온다. 해외 배송 문의가 하나 왔어가지고 그거 보내러 또 우체국에 가볼 거예요. 재밌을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린다, 들려. 어이! 깜짝이야! 너네만 올라왔어?
응.
우주 안 추워?
응.
뭐야, <laughs> 허리에 뭐야, 그거. 배 안 아파? 애들이 올라왔어요. 공 치는 거지, 골프.
엄마 뭐야 그거?
엄마 일하는 거. 여기 공기 안 됐어, 근데. 화장실에도 이게 있네요. 이 그림은 누구 작품인데?
이게 좋아?
이 그림 누구?
아, 그 작가님
은율 작가님.
정은율 작가님인데
이 그림 좋다.
이게 다음에 개인전 하고 싶다 지금.
개인전 하면 좋겠다. 우주가 그린 그림. 선인장, 호박, 꽃, 딸기. 멋져요, 멋져.
꽃도 그렸는데?
그러니까 꽃도 여기 있네.
이리 와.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는 공복이에요. 지금 거의 1시 다 돼가는데 어디 갈까요? 콩이 닭갈비라고 남편 친구가 하는 가게 왔어요.
2인분 이렇게 많아요? 지난번 4인분 시킨 거랑 똑같은데요?
네. 4인분 시킨 적 있었어?
<laughs> 4인분, 4인분.
<laughs>
불난다.
네, 맛있게 한번 볼게.
따뜻하다, 그지? 불 앞에 있으니까.
아, 따뜻하다.
이제 고기 구워 먹기 좋은 계절이네.
네.
좋은 계절이네.
그러니까.
맞아.
아, 예. 아, 구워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자, <laughs> 구워드릴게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맛있겠다.
계세요. 아빠가 잘라서 바로 넣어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빠 나 먼저 줄 거야?
이쁜 사람 먼저 줄게요. 말 잘 듣고.
아무도 못 먹겠네.
<laughs> 아빠 입에 넣었겠네.
아, 맛있겠다.
아, 여기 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가.
고기 두 개 샀어, 우자, 거기.
파재래기도 맛있고.
나 멀리서.
어, 예.
고기 아빠가 줄게. 이거 좀 먹여줘, 여보.
알았어. 우주야, 똑바로 앉아. 일단 자세를.
태양아, 이거 먹어야지. 그것도 먹고. 그거 먹고 먹을래?
엄마 썰어줄게.
봉이 형이 놀아주네 또.
<laughs> 집이 예술이네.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줄게, 줄게. 자, 드셔보세요, 이거 일단.
그러니까 애들 너무 잘 먹어.
일단.
와, 된장 맛있겠다.
좀 먹어요.
아빠 바보래. 김치의 비결, 김치 마늘. 여기 오리.
우와.
맞지? 어어, 들어갔어.
들어갔다.
오, 신기해. 오, 신기한데. 저기 새들도 앉아있어.
어디?
흰새 보여? 흰새? 저 돌멩이 위에.
응.
우리야 불러봐.
우리야. 우리야. 우리야.
어디 가니?
우주야, 잘.
와, 잘하네, 우주.
너무.
뭔데, 니 뽀뽀.
태양아, 뽀뽀하면 안 돼.
아빠 이름 뭐게?
밥 먹고 나왔더니 배도 부르고 졸리고 애들이 차에서 잤으면 좋겠는데 안 잘 것 같고 일단 또 어딘가로 가봅니다.
착한 어디 있게?
기나갑니다.
또 기 나갑니다. 해가 일찍 져가지고 지금 6시, 5시 56분인데도 밖에 어둡고 낮잠을 2시간이나 자가지고 지금 다 같이 가족들이 뭔가 저는 멍하네요. 잠이 덜 깼어. 목이 간질간질해요. 목감기 올필이 가지고 채 목폴라 가볍게 입고 니트 입고 겉옷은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채.
부산은 아직.
태우.
출발하겠습니다. 어디 갈까요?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늘 계획이 없습니다.
애인데? 이렇게 올라가?
목적지 어제 갔어야 되는데 하루 늦었어요. 조한솔 작가님 전시. 누가?
봐봐, 태양아 봐봐. 여기 태양도 있네. 태양도 또 있어. 태양아, 약간 한 개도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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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에 나왔어.
<laughs>
진짜 너무 행복하죠. 여기도 너무 예뻐요. 그렇지. 아빠 잘 받아줘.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전시 언제까지 해요?
12월 8일까지.
작가님은 오늘까지만 있는 거죠?
오,
다음 주 평일까지
어,
아, 있어요.
있으려고요.
아,
여기 처음으로 월요일에 문을 닫아요.
어. 네.
네, 여기 와서
대박. 바나나도 이쁘다. 바나나 이쁜데?
바나나 저 좋아하는데 요것도 귀엽고.
어, 맞아.
어, 재밌다.
이거 아까 바나나 아까. 이거.
엄청 그때보다 엄청 뭐가 빌드업 된 느낌?
맞죠? 맞죠, 맞죠.
예. 몇 년 됐죠, 그때 그 전시.
칠리?
어.
그때랑 진짜 많이 바뀌었어.
여기는 원래 맨션 자리. 빈티지. 이거 헤이 거 이쁘다, 이런 거. 팔콘. 기침한다, 애들. 푸파이.
있어?
이 보라 색깔 향기 되게 색다르고 좋네. 태태 물 좀 마실까?
차 있잖아.
아, 차에 있어.
가자.
향, 이거, 인센스도 파나 보네.
조금만 짜서 가자. 조금만 타, 우리가 조금만.
원래 파나 보네.
됐어, 됐어. 태태 물 먹으러 가자. 아, 물. 지금 많이 달랐네.
그래, 맞아. 2차 코스.
어.
마트 가요, 마트.
와.
아빠 봐봐, 그래.
I don't say. I don't say.
Another planet, another planet, another planet, another planet, another planet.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just for you, just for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just for you, just for you. Happy birthday.
신기해.
왜 또 엄마 손잡고 돌아다니는 거야?
슬라이스 햄이 필요한데.
엄마랑 돌아다니는 거 맞죠?
다 골랐어요. 비빔면. 비빔면 필수템. 딸랑구 환장 포인트. 응? 보고 나와서 드라이브 중인데, 아, 저 불빛 때문에. 달도 되게 크긴 커요. 현재 시간 8시, 오후 8시. 삐까번쩍합니다. 삐까번쩍. 근데 여기 고깃집 진짜 맛없었다. 여기서 고기 이런, 여기는 솔직히 맛집이 없는 것 같아. 해운대 요 라인은. 맞지? 차라리 진짜 남포동 이런 데가 더 진짜 찐 맛집 느낌? 여긴 다 가짜.
나려봐.
그래도 재밌?
1, 2, 3, 4, 5, 6, 7,
이쁘다, 광안대교 언제나.
8, 9, 8, 9, 10, 10. 오늘은 좋아, very, very, very. 오늘은 좋아, very, very, very. 오늘은 좋아, 난
<laughs>
엄마 왜?
이렇습니다.
엄마 왜?
우주 랩이 너무 멋있어서. 순식간에 또 만들어 놓은 김치볶음밥 스팸 넣고 배는 안 고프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도 가지고 놀고. 이제 끄세요. 이제 끄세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에요. 천사소현 작가님이 저희 결혼 전에? 결혼식쯤에 그려주셨던 그림인데 너무 좋아서 항상 요것만큼은 안방에 두고 있답니다.
얼른 육퇴하고 싶네요. 빠빠잉. 아, 시다면 안 돼. 언제 자나? 언제 자나? 언제 자나? 언제 자나?